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
안녕하세요. 정치 한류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말 치명적인 클래스 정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이상한변호사우영우 무한도전 에는 이겼지만 블랙핑크에는 졌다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고 이상한변호사우영우 16화를 시청한 캐나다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도대체 이 제목 뭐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이 제목이 무슨 뜻인지 두 가지 외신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블랙핑크의 지수와 정해인이 출연하는 로맨스 드라마 TV 시리즈 스노우드롭은 지금까지 소셜미디어 플랫폼 트위터를 통해 전세계 K드라마에 대해 가장 많은 화제를 일으켰습니다. 2022년 트위터 본사는 오늘 수요일에 이 통계를 발표했습니다. 트위터에 따르면 지난해 12월부터 1월 31일까지 JTBC에서 방영된 스노우드롭은 올 1월 1일부터 지난해 목요일까지 가장 많이 트윗된 K드라마 프로그램이었고 TVN 25, 21, SBS 사내맞선이 각각 2위와 3위를 차지했습니다. 넷플릭스 제작 좀비 시리즈 지금 우리 학교는과 SBS 그해 우리는이 각각 4위와 5위를 기록했고 스트리밍 서비스 왓챠가 제작한 시맨틱 에러와 이상한변호사 우영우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MBC의 인기 드라마 옷소매 붉은 끝동과 TVN의 올스타 출연진 우리들의 블루스가 각각 8위와 9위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전세계적으로 히트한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이 10위를 차지했습니다. 트위터는 회사 정책을 인용해 구체적인 수치를 밝히지 않고 이 기간 동안 전 세계적으로 K드라마와 관련된 영어와 한국어 트윗을 집계해 순위를 집계했다고 밝혔습니다. 트위터의 김현정 글로벌 K콘텐츠 파트너십 총괄은 음악, TV 프로그램, 영화, 웹툰 등 다양한 K콘텐츠 장르 간의 크로스오버 시너지가 한국 엔터테인먼트 콘텐츠의 소셜 노출을 기하급수적으로 가속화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김세정 사내맞선, 이준호 옷소매 붉은 끝동, 아이유 브로커, 옥택연 한산 등 K-팝 아이돌 스타들의 드라마와 영화 출연의 등장으로 K콘텐츠의 트윗이 급증했다고 김 총괄은 말합니다. 결과적으로 이상한변호사우영우 팬들은 5위라는 순위가 납득이 가지 않겠지만 올해 말에 트위터 검색 순위가 발표되면 이 순위는 많이 바뀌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다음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한국 인기 예능 갤럽 조사 역대 최고 기록이란 제목의 외신 기사입니다. 최근 트윗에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한국 인기 예능 갤럽 여론조사에서 무한도전을 제치고 역대 최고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갤럽 코리아는 8월 16일부터 8월 18일까지 전국 18세 이상 1000명을 대상으로 가장 좋아하는 TV 프로그램을 조사했습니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16.4%의 득표율로 2개월 연속 1위를 차지했습니다. 주목할 점은 이 드라마가 2013년 조사가 시작된 이래 이번 갤럽 여론조사에서 역대 최고 기록을 세웠다는 점입니다. 무한도전은 2015년 1월 갤럽 여론조사에서 16%로 가장 높은 득표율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한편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천재지능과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가진 변호사가 대형 로펌에서 벌어지는 고군분투를 그린 드라마입니다. 시즌1은 지난 8월 18일에 종영했고 시즌2 제작이 확정됐습니다. 다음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16화 리뷰를 올린 캐나다 유튜버에 달린 캐나다 시청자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하지만 역시 그도 우영우의 동생이 맞다. 비록 그들이 100 또는 1000개의 새로운 사랑에 관심을 생산한다고 해도 준호는 그녀가 볼 유일한 사람이다. 그는 그녀가 사랑하는 고래 옆에 자리를 잡았다. 이것은 많은 것을 말해준다. 자폐증 어린 우영우가 누군가에 대해 관심을 바꾸는 것은 암담하다. 그녀는 그 사람 말고는 다른 사람을 생각하지 못한다. 와, 준호와 영호의 관계는 사건이나 사람의 개입으로 구제될 거라고 정말 믿었어요. 그렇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15화에서 그들이 재회하는 것을 보지 못해 슬펐습니다. 하지만 영호가 집 앞에서 설명하고 그에게 마음을 터놓는 것을 보니 기뻤습니다. 나는 고래 커플이 행복한 결말을 맺어서 좋았다. 정말 고마워요. 나는 이 드라마가 너무 그리울 거야. 사랑스러운 결말이었다. 난 명석이를 사랑해. 그는 내 손자를 닮았다. 우영우 엄마의 DNA는 최고 수준이다. 그녀의 아이들은 둘 다 천재이다. 그녀는 더 많은 아이들을 가져야 한다. 저의 유일한 실망은 우영우가 준호를 아빠에게 소개시켜준 적도 없고 어떤 식으로든 만난 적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우영우를 돕는 데 있어 자연스러운 동맹입니다. 정말 훈훈하고 좋은 분위기로 가득 찬 이 놀라운 K-드라마를 시청해서 정말 기쁩니다. 시리즈 내내 놀라운 나의 친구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고 훈훈했습니다. 아니 정말 특별했습니다.
건강한 드라마라고 내가 말했잖아. 보는 순간 우리 함께 얼마나 아름다운 이야기인가. 폭력과 성적 장면은 별로 없지만 이 드라마에는 부족한 점이 없다. 영호를 위해 소모적인 육체적 상호작용이 부족한 준호의 참을성이 있는 사랑은 사랑이 무엇인지 알려준다. 시즌2가 2024년에 온다고 했어. 정말 신나. 이것은 멋진 여행이었고 이 드라마는 내가 항상 그리워하는 디테일을 잡았어. 그녀는 준호와 함께 있을 때 자신의 감정이 명확함을 발견한다. 그녀가 아빠와 대화하면서 알맞은 단어를 찾던 이전 장면과 대조된다. 그녀가 솔선수범하고 스스로 일을 할 때 명확함을 찾는 것. 그녀의 깨달음은 고래를 보여주지 않는다. 대신 준호가 나타났다. 그녀의 성장과 여정을 스펠링 없이 보여주다니 정말 걸작이다. 이것은 시즌1의 완벽한 결말이었다. 캐릭터 전체 출연자에 대해 더 많은 이야기를 원하지만 2024년까지 연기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시간이 주어집니다. 이 회전문은 많은 도움이 되었다. 여기서 만났었고 준호는 고백하고 근처에서 손을 잡고 여기서 끝낸다. 완벽해. 시즌2의 보너스와 함께 해피엔딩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훌륭한 걸작을 만들어주신 감독님, 작가님, 모든 출연진과 스태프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정말 아름다운 드라마네요. 시즌2 기대돼. 강태오 군입대 후 기다려준다는 것만으로도 기뻐. 우리는 또한 인내심을 가지고 서사극의 또 다른 시즌을 기다릴 것이다. 내가 이 드라마에 대해 말하고 싶은 것은 완벽하다. 매 순간이 너무 좋아요. 심지어 이별 에피소드까지. 나는 상처받아서 에피소드 후반 내내 울었지만 여전히 너무 좋아서 다시 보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아름다운 드라마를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힐링 드라마가 무슨 뜻인지 알겠어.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요즘 세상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빠지면 뉴스가 되지 않을 정도로 국내 뉴스부터 외신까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외치는 모습입니다. 이 신드롬이 오징어 게임과 거의 맞먹는 상황까지 온 것 같습니다. 부디 이 신드롬이 장기적이 되길 바랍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꼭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